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 깊이 묵상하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? 좋은 교회, 은혜로운 교회, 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삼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. 보시죠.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들과 예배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새가족 교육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입교 예식이 오는 사월 십일에 있을 예정입니다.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민족 최대의 비극은 육이오 전쟁. 전쟁 고아 십만 명, 이산가족 천만 명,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아버지, 어머니와 형제들과 헤어져야만 했습니다. 그리고 정전 삼십 년 후 감동과 눈물의 상봉.
어렸을 때 있잖아요. 이발소집에 맡겨놓고 갔었어요.
예, 맞아요.
날씨가 흐리고요.
예, 맞아요.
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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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죽어도 원한이 없어요. 오빠!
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가장 소중한 것은 아마도 사랑하는 가족일 것입니다. 하지만 이들과 천국에서도 함께할 수 없다면 어떨까요? 천국에는 이산가족 상봉도 없습니다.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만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우리가 주님을 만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는 이들이 먼저 손 내밀어 주었기 때문입니다. 더 늦기 전에, 더 늦기 전에, 더 늦기 전에 전도 지금 시작하세요. 사월 십칠일 부활주일에 이웃 초청 Go Together를 가지려고 합니다. 나의 브이아이피인 소중한 가족, 친구, 이웃을 마음에 품고 기도로 준비하여 꼭 초대합시다. 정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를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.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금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흔들림 없이 고정되어 있습니까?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믿음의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